안녕하세요. 이센의 닥터 조인트입니다. 오늘은 관절염 환자들의 보호자 분들께서 들으셔야 하는 것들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관절염은 우리나라 인구 7명당 1명꼴로 고통받고 있는 흔한 질환으로 날씨가 쌀쌀해지는 환절기가 되면 관절염을 호소하는 환자들이 많습니다. 관절염은 특히 노인에게서 신체 장애를 일으키는 주요 원인이 되며 생활 양식의 변화를 초래하는 대표적인 질환입니다. 관절염 환자에게 있어 통증은 일상생활을 제한하고 손동작, 무릎 굽혀 앉기, 걷기, 계단 오르기, 의복 입기, 화장실 사용하기 등의 불편한 감이 있으며 우울감과 불안감도 높아진다고 합니다. 관절염 환자분들은 자신의 질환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무리해서 증상이 심해집니다. 그래서 환자분들에게 교육이 필요하고 주위에서 증상이 심해지지 않도록 끊임없이 환자에게 인지시켜야 합니다. 무거운 물건을 들 때 더 강한 관절과 넓은 신체 부위로 힘을 분산시키거나 신체의 지렛대 원리를 사용하고 관절을 장기간 같은 자세로 유지하는 것을 피합니다. 과도한 체중을 줄이고 표준 체중을 유지하도록 노력하며 체위도 바르게 유지합니다. 서 계실 때는 양발에 고르게 체중이 분산되도록 섭니다. 앉아있을 때 등을 똑바르게 하고 무릎은 엉덩이보다 약간 높게 합니다. 물건을 들 때 다리를 넓게 벌려 안정도를 높이고 다리를 구부리고 자신의 몸에 물체를 가깝게 들도록 합니다. 서 있을 때는 귀는 어깨와 일직선이 되게 하고 복근은 약간 수축시킵니다. 또한 발은 어깨 넓이로 벌립니다. 누웠다가 일어날 때 옆으로 누워 전완과 팔꿈치에 힘을 주고 일어나 앉습니다. 보조기구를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일상생활에 사용하는 여러 물품을 선택할 때 가볍고 기능적으로 만들어져서 자신의 아픈 관절을 돕는 제품을 선택해야 합니다. 바퀴를 사용하거나 물건을 잡을 때 손잡이가 긴 집게를 사용하거나 가벼운 물건을 사용하고 사용하기에 편리한 제품을 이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길 바랍니다. 또한 환자분이 휴식과 운동을 적절하게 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휴식의 목적은 염증 제거, 통증의 감소, 관절 파괴를 줄이는 것이고 많이 쓰는 손목, 손가락 관절에 부목을 일시적으로 대주거나 석고 붕대를 적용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근위축이나 관절 강직이 나타날 수 있으며 부목을 적용하고 있어도 관절 가동 범위에서의 운동은 꾸준히 해야 합니다. 급성 상태의 관절염에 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운동은 관절염이 비활동성일 때는 일상생활을 할 수 있으며 이 시기에는 모든 관절을 최대한의 운동 범위로 구부렸다 폈다 하는 운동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운동을 하루라도 쉬지 말고 각 관절에 한두 가지의 간단한 운동이라도 하도록 도와주시길 바랍니다. 보호자 교육의 목적은 일상생활을 잘 할 수 있도록 주변에서 알려주고 도와주시는 것입니다. 환자분 혼자 무리하게 하다가 관절염이 심해지거나 골절 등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닥터 조인트와 함께 건강하고 튼튼한 관절이 센 여러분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화에서 뵙겠습니다.